나중은 없으니까.
나중에 왜 없어?
아버지 돌아가시고 엄마랑 누나랑 셋이 살 텐데 없는 형편에 엄마가 어느 날 도살장에서 돼지 내장을 얻어다가 볶았어. 근데 누나가 밥상을 받자마자 지 입으로 내 목까지 와구와구 쑤셔 넣는 거야. 그래갖고 승질이 나가지고 아우 쌍 그러면서 요강단지를 들어가지고 그냥 얼굴에다가 들이부었지.
아, 못됐다, 진짜.
아니, 오줌이 누나 얼굴로 입으로 코로 그냥 다 누나는 울고 불고 막 난리가 났지. 아, 순간 순간 많이 미안해지더라고. 그래갖고 그 다음날 누나한테 미안하다고 그래야지 그랬는데 학교 갔다 오니까 누나가 바다에서 그 동네 해녀 춘희 삼촌 등에 그 축 처져가지고 엎여가지고 나오더라고. 누나랑 그게 마지막. 그래서 깨달았지. 이 씨암 나중은 없는 거구나.